이거 이제 클 건데 이제 꺼내서 그렇지.
아, 여기는 꺼내기를 늦게 꺼냈다고요?
응.
어머니 이런 거 두 개짜리 왜 그냥 두셨어요?
응.
하나.
색은 이쁘잖아.
어머니 이거 왜 두 개짜리 그냥 놓으셨어? 자른 다음에 안 보여서?
안 보여갖고 그렇지. 안 보여갖고 못 잘랐지. 보면 보는 대로 잘라야지.
그게 자르면 좋다는 사람 있고 안 좋다는 사람 있던데?
아, 어, 어떤 게 좋은지를 보았어. 응.
<laughs> 뭐 어떤 게 좋은지 봤어.
응.
그러게 같은 땅에서도 같은 종자 심어도 이렇게 마늘이 이쪽은 크고 작고 그게 있네요. 어머니 여기다 마늘 몇 접 심으셨어?
응.
마늘 몇 접 심으셨어요?
팔십 점?
팔십 접 심으셨어요?
예.
팔십 접. 이백 평, 이백 평 정도? 간신히 이백 평 되겠다. 그죠?
예. 썬졌으면 그냥 좋아.
네.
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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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.
고랑의 관리기로 흙을 덮고 이제 어머님 다니면서 그렇게 구멍에다가 다 막을 거예요?
응. 예.
이렇게?
예, 이렇게.
음, 그렇게 하면 풀이 안 나지?
응?
풀이 안 나지?
안 나지, 이렇게 하면. 이 고랑은 왜 해야지. 여기로 바람 들어가면 풀이 막 들고 일어나.
음, 풀이 안 나고.
응.
야, 이런 데는 마늘을 안 꺼내줘서 이렇구나.
저렇게 바람이 들썩거려갖고 밑으로 들어가서 그래요.
아, 마늘 다 꺼내줬는데 북을 안 줘서요? 음, 다시 꺼내야겠네. 좀 저기 한 거는.
응.
저런 데도 다시 들어간 데가 있네요. 관리기로 싹 흙 얹으니까 좋구나. 이렇게 흙이 덜 얹어진 데는 어머님이 다시 하셔야 되겠다. 십, 십이 센티미터? 그래도 마늘 잘 컸네요, 어머니. 마늘이 골고루 잘 컸어요, 어머니. 여기 북삽 있다. 어머니 북삽 여기다 놓고 가셨어? 음. 야, 마늘 농사. 마늘 종자를 좋은 거를 쓰셔서 마늘이 고르게 잘 났어요. 그리고 지금 가해 쪽은 조금 마늘이 작긴 작은데 그래도 이쪽이 그늘 쪽인데 마늘이 전반적으로 잘 된 것 같습니다. 야, 조금 작은 데도 있네. 우리 어머님네 이백 평 마늘, 마늘밭입니다.